베이컨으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하면 든든하고 맛있다길래 도전해본다. 양파 반의 반 개를 준비하고 칼집을 내서 잘게 다져준다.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양파랑 같은 크기의 빨간색과 초록색 파프리카를 준비하고 우선 초록색 파프리카부터 잘게 다져준다. 빨간색 파프리카도 잘게 다져주세요. 항상 칼질을 할 때는 손을 조심해야 돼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준비한 재료를 넣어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향이 올라오면 밥 한 공기를 넣고 재료가 잘 섞이게 볶아주세요. 소금 반 스푼 넣어주고 후춧가루도 뿌려주세요. 마무리로 참기름을 한 스푼 둘러주세요. 이제 잔열로 양념이 잘 섞이게 비벼주면 완성입니다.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지만 우리는 베이컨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완성된 볶음밥을 식혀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잘 식은 볶음밥은 타원형으로 둥글게 만들어줄 거예요. 손에 힘을 주고 밥이 잘 뭉치게 만들어주세요. 이 정도 크기로 7개 만들어줄게요. 한번 볶아준 밥이라 잘 안 뭉칠 수 있으니까 손에 꾹꾹 힘을 줘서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꾹꾹 힘을 줘서 이렇게 베이컨을 펼치고 준비된 밥을 올려서 돌돌 말아주세요. 휘리릭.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준비된 베이컨 말이를 올려서 구워줄게요. 맛있겠다. 베이컨이 풀어지지 않게 돌려가면서 구워주면 조심조심. 완성! 파슬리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어디 한번 먹어볼까? 확실히 볶음밥에 밑간을 해줘서 베이컨이랑 따로 놀지 않고 맛있네요. 여러분도 입맛 없을 때 한 번쯤 시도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요.